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당뇨를 앓는 분들께 정말 위험한 것은 단순히 혈당이 높은 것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우리가 당독소, 당독소, 당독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당독소는 혈액 속의 당이 우리 몸의 세포, 혈관, 신경, 눈, 신장 등에 달라붙어 천천히 손상시키며 몸을 보이지 않게 두 배의 속도로 늙게 만듭니다. 오늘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현석입니다. 지금부터 이 당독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일상 속에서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를 육 개의 명확한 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다음 여섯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비 당독소란 무엇인가? 이 비 꼭 알아야 할 삼 가지 혈당 검사, 삼 동 왜 에이치비에이원씨가 가장 중요한 지표인가? 네. 사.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혈당 낮추기 오 단계, 오 도 일일 표준 측정법, 육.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 끝까지 보시면 지금 자신의 상태가 어떤 단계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일부 당독소란 무엇인가? 말랑한 젤리 조각이 옷에 떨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엔 살짝 끈적이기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굳어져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당독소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이 반복적으로 높아질 때 혈액 속의 당 분자가 단백질에 달라붙어 혈관벽, 신경, 수정체, 신장 등 여러 조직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당화산물 이바, 이 바로 당독소입니다. 이 물질은 몸속에 쌓이면서 조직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일으키며 결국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고혈당보다 더 위험한 것이 오랜 기간 지속되는 당의 끈적임입니다. 혈액 속에서는 이 과정이 혈색소 헤모글로빈에 달라붙어 에이치비에이원씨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수치는 지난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일종의 혈당 일기입니다. 에이치비에이원씨가 높을수록 당독소가 많다는 뜻이며, 이로 인해 혈관이 굳고 신경이 손상되고 눈이 흐려지고 신장이 약해집니다. 이 모든 과정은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혈당이 괜찮다고 생각하면서도 이미 몸속에서는 손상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당독소는 외부에서도 들어옵니다. 특히 고온 건열 조리법, 튀김, 구이, 에어프라이어 조리 등은 식품 속 당과 단백질이 결합해 갈색 반응물 만들며 안은구며 혈관에 또 다른 부담을 줍니다. 반대로 삶기나 찌기처럼 수분이 많은 조리법은 이런 독소를 훨씬 적게 만듭니다. 즉, 같은 재료라도 조리 습관이 당독소의 양을 크게 좌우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독소는 하루 이틀이 아니라 시간과 습관의 결과입니다. 작은 잘못된 습관이 반복되면 큰 문제로 쌓이고 작은 좋은 습관이 꾸준히 이어지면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예를 들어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찐 음식으로 바꾸기, 식사 후 십, 십오 분 걷기, 식사 속도를 늦추고 잘 씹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몸속 청소기처럼 당독소를 제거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바꾸고 나서 몸이 가벼워지고 수면이 깊어지며 손발 저림이 줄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혈관이 끈적임에서 벗어나면 피가 잘 돌고 세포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 부 꼭 알아야 할 삼 가지 혈당 검사. 어, 대부분의 분들이 공복 혈당만으로 혈당을 판단하지만 그것은 단 한 장의 사진일 뿐입니다. 진짜 상태를 알려면 세 가지 검사가 함께 필요합니다. 일. 공복혈당. 하룻밤 팔, 십 시간 금식 후 아침에 측정하는 기본 검사입니다. 이 수치는 밤새 혈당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는지, 또, 어, 저녁약이나 인슐린이 과하지 않았는지를 알려줍니다. 노년층의 안전한 목표는 약 백삼십, 백사십 밀리그램 디엘입니다. 너무 낮으면 백 이하, 저혈당 위험이 있고 백육십 이상이면 간에서 밤새 당이 과도하게 분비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수치 하나만으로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이피, 식후 이 시간 혈당 피피이, 음식을 먹은 지 정확히 이 시간 후 측정합니다. 이때 혈당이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 이하이면 좋고 백사십 밀리그램 디엘에 가까울수록 이상적입니다. 이백 이상이면 인슐린 분비가 늦거나 식사 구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매일 한번 식후 이 시간 측정을 권장합니다. 삼 에이치비에이일씨 당화혈색소. 앞에 두 수치는 그 순간의 사진이라면 에이치비에이일씨는 지난 삼 개월간의 영상 기록입니다. 혈중당이 높을수록 헤모글로빈에 붙는 당이 많아져 에이치비에이일씨가 올라갑니다. 이 칠 퍼센트 이하가 일반적인 목표이며 육십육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면 눈, 신장, 신경 합병증의 위험이 삼십, 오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하지만 노년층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완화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안정적 유지입니다. 세 가지를 정리하면 공복혈당은 밤사이의 상태, 식후 이 시간 혈당은 식사와 약의 효과, 에이치비에이일씨는 지난 삼 개월의 평균, 세 지표가 모두 안정적이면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삼 부 왜 에이치비에이일씨가 가장 중요한가? 약을 늘리지 않고 낮추는 법.
에이치비에이원씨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생활 습관의 결과입니다. 식사 한 끼로는 크게 변하지 않지만 나쁜 습관이 몇 주만 반복돼도 수치는 서서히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약을 늘리지 않고 낮출 수 있을까요? 일 퍼 식사 순서 바꾸기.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고 천천히 팔십 퍼센트만 배부르게. 이 부 식초 한두 숟가락. 식사 십 분 전 식초, 사과 식초, 현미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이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삶는 조리법 바꾸기. 튀김구이보다 찜 삶음을 선택하세요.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고온에서 만날수록 당독소가 생깁니다. 사. 식후 십, 십오 분 걷기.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근육이 혈당을 소모해 에이치비에이원씨를 낮춥니다. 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잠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분비돼 혈당이 오릅니다. 삼 개월마다 에이치비에이원씨를 검사하며 육, 칠 퍼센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사 부 집에서 실천하는 오 단계 혈당 관리법. 일. 조리법 바꾸기. 저온 습식 조리. 그리고 튀김 대신 찜, 삶기, 조림. 열이 높고 건조할수록 당독소가 늘어납니다. 이 부 식초 활용하기. 일, 이 티스푼의 식초를 물에 타서 식전 십 분에 섭취. 위험이 있다면 음식에만 첨가하세요. 삼 도 삼 도 이 일 식단법. 야채 삼, 단백질 이, 탄수화물 일의 비율. 야채 먼저, 밥은 나중에. 삼 좋은 지방 선택하기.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를 조금씩. 포화 지방, 기름진 고기, 내장 등은 피하기. 내장 등은 오. 식후 십 분 걷기. 가벼운 산책이 최고의 무료약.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삼 주만 실천해도 에이치비에이원씨와 식후 혈당이 안정되고 몸이 가벼워지고 수면이 깊어집니다. 오 부 일일 표준 측정법. 정확한 혈당 관리를 위해선 올바른 측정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 일어나자마자 물 외에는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 전날 식사 시간과 내용, 수면 시간을 함께 기록. 식후 이 시간 한 끼를 정해 첫 숟가락 기준 이 시간 후 측정. 식단 조리법, 속도, 양을 함께 기록. 잠자기 전 하루 상태를 한 줄로 기록. 피로감, 수면, 손발 저림 등. 이렇게 칠 일만 기록해도 자신의 혈당 패턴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육 부 자주 묻는 질문. 큐 일.
밥을 적게 먹는데 왜 혈당이 높을까요? 식사량보다 중요한 건 식사질입니다. 기름진 조리법, 늦은 식사, 빠른 식사 속도가 원인입니다. 큐 이. 식초가 위에 나쁘지 않나요? 희석해서 마시거나 음식에 섞으면 안전합니다. 단, 위험이 심하면 의사 상담 후 사용하세요. 큐 삼. 육십 세 이상은 에이치비에이일씨를 얼마나 유지해야 하나요? 칠 퍼센트 이하가 이상적이지만 저혈당이나 심장질환이 있다면 칠십칠 점 오 퍼센트로 완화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안정성입니다. 작은 습관의 반복이 건강을 만듭니다. 튀김 대신 찜, 식초 한 잔, 식후 십 분 걷기. 이 세 가지로도 당독소는 줄고 에이치비에이일씨는 천천히 낮아집니다. 혈당 관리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는 장기 여정입니다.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현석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가볍게 살고 혈당은 안정되고 마음은 편안한 삶, 그 여정을 함께 하겠습니다.